광명의 공정여행 같은 경우는 지역의 그런 사회적 기업들을 탐방하고 그런 데 가서 식사도 하고 활동도 하면서 지역 경제, 사회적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여행입니다.
여기가 여기 30몇 5년을 버티고 있는데.
오늘은 광명동굴, 또 갤러리 앨리스 등 여러 곳을 가는데 또 우리 광명 지역에 외부의 다른 시에서 시민들이 와서 우리 광명 지역을 여행한다는 거가 우리는 여기 살고 있는데 그분들이 와서 여행을 하니까 좀 더 새롭고 또 광명이 자랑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광명 공정여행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체험거리가 너무 많아요. 광명의 공정여행 즐기세요.
그래서 붙여달라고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만요 귀한 음식이에요. 리미티드 에디션. 그래서 선물이 오고 있 텀블러백입니다.